뭐하니 뭐하니?
Hello hello.
야, 내가 기가 막힌 거 지금 생각해냈어, 게임.
뭔데요?
뭔데?
어우.
자, 애인에게 꼬리치는 친구 대 절친에게 꼬리치는 애인.
와.
내가 잠깐 아직 잠깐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와, 빡세다 이거.
여자친구지.
여자친구지. 아, 잠깐만.
진짜 베스트 프렌드예요.
잠깐만. 베스트 프렌드지. 어, 베스트, 아, 잠깐.
그러니까 베스트 프렌드가 오빠 여자친구한테.
아, 그거 어. 내 친구가 하는 게 더 싫어.
어.
아, 그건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와, 아, 왜, 왜 형은 안 걸리지?
아, 나도 이제 절대 그렇게 안 할, 안, 못 하니까 나도. <laughs> 아니, 아니요.
어, 어, 대박 이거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공장소에서 스킨십 어디까지 가능해?
와.
오.
공공장소?
어. 지금 여자친구가 여기 있어.
어.
어디까지?
다들 보고 있어.
어.
포옹까지?
해. 포옹.
포옹까지?
아니, 그, 그게 막 뽀뽀도 안 돼?
어, 공공장소에서 어떻게 뽀뽀를 해요?
어, 뽀뽀하는데?
공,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뭔 상관이야?
나는 순간 딥 키스까지 가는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아! 아! 난, 아! 난 다 알고 다 알아요.
은큼한 자식.
그만 자식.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네.
은큼한 자식.
폭발해요야, 뭐 폭발해요야.
아니 안 되죠. 얘들.
근데 진짜 웃긴 게 얘만 걸려.
거짓말이야. 이거 진짜 얘가 거짓말 치고 있어 지금.
네가 거짓말이지.
아, 웃기다 이거.
그래, 얘 거짓말. 내 손, 내 손.
아, 이거 해줘. 이거 하자.
아,
이거 하자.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거
가장 잘생겼다고?
어.
저, 저 질문은 직접적인 것 같은데?
규민 씨, 규민 씨였잖아. 지연 씨는.
가장 잘생겼다고?
어. 지금 굉장히 곤란해.
이거 진짜 게임.
광태 오빠 할게.
아닌데?
말투를 말투가.
야, 저는- 어, 바뀌었어?
오, 뭐야?
예.
올해 나갔다 왔잖아.
아, 사랑인가요?
언니 오늘 어땠어?
나 오늘 내가 갔던 데이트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인생 데이트?
응.
신기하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전체 인생이 아니라 <laughs> 여기 와서 여기 와서 한 데이트 중에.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어, 여기서 한 데이트 중에.
언니 바를래?
응. 어, 약간 애기 냄새 난다.
완전 애기인데 약간 머스크.
음, 어, 흡수 진짜 빠르다.
안 끈적거려.